그리고 그때 우리 C나 뭐 이런 거 봤을 때 우리가 시트 불편하다는 얘기를 했잖아요.
음, 음,
시트 공장이 바뀌었다는 얘기가 오피셜은 아닌데 바뀌었다는 얘기를 제가 최근에 여러 명한테 들었어요.
음, 음. 벤츠?
벤츠 시트가 모델 체인지가 됐잖아요.
어, 음, 음.
그러니까는 원래 벤츠 시트가 진짜 좋거든요.
어, 음.
원래는 진짜 좋아요. 근데 우리가 아, 그렇지, 그렇죠.
원래 건 나 모르지.
원래 벤츠가 시트는 진짜 벤츠 좋거든요.
음, 음.
근데 <laughs> 바뀌었다라는 얘기를 여기저기서 제가 많이 들었어요.
그래야 될 것 같은데. 벤츠니까. 아, 비공식적으로.
오피셜은 아닙니다. 근데 분명히 우리도 그때 벤츠 타고 시트 타고 불편하다는 얘기 좀 했었잖아요.
네. 네.
네, 바뀐 것 같아요. 네, 정확한 건 아닌데 여기저기 바뀌었다는 얘기를 제가 많이 들었어요.
음, 네. AMG 스포츠 시트가 저랑 안 맞아요.
형이랑 안 맞는 걸 수도 있는데 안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그러니까는 기가 막히게 겉은 화려한데 확실히 앉아봐야 되는 거잖아요.
음,
시트라는 건가.
음. 그 얘기 했나? 그때 탔던 게 C45 AMG였잖아요.
그렇죠. 네.
그다음에 CLS AMG를 타봤어요.
네네네.
2시간 동안.
네네네. 새로 나온 거, 모델 체인지 된 거.
네, 네. 조수석에 탔었는데 그때는 아, 2시간 타고 내리니까 허리 끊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저랑 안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게 형이랑 안 맞을 수도 있는데 그게 뭐가 바뀌었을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음. 근데 이 얘기를 했더니 내 친구 중에 벤츠 GLC
아, 그렇죠. 그 차도 별로 안 좋은데.
타는 친구가 듣고 있더니 난 나랑만 안 맞아.
네. 음.
그냥 벤츠 오너니까 기분 상할까봐 내 허리가 삐꾸다.
음. 음. 음.
난 그래서 벤츠를 못 타겠다.
음.
그랬더니 듣더니 사실 나도 허리가 아파. <laughs> 그래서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막 옆에 막 대보고 다 해봤는데 방법이 하나 있대.
음. 그래, 안 돼. 뭐.
방석을 깔면 된대요.
아, 방석을 하나 깔아라.
불스원샷.
거기서 나 방석이 있대?
그 말랑말랑하게 뭐 이렇게 찐득찐득한 젤리처럼 된 어, 방석이 있대요.
아, 메모리폼 같은 게 있구나.
그 방석을 깔았더니 자기 괜찮아졌대요.
아, 진짜?
어, 어,
그렇답니다, 여러분.
어.
<laughs> 벤츠 타시는 분들 방석 하나.
어. 그거 꽤 비쌌어요, 방석이.
아, 그럴 거면 잘 만들면 좋을 텐데.
음. 방석이 한 10만 원 했나? 역시 불스원샷 비싸게 파니까. 어. 그냥 말랑말랑한 그 먹깨비 같은 그 플라스틱 방석인데 <laughs> 헥사 구조래요. 근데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뭐 메모리폼 방석이 웬 낭비입니까 그게.
아, 네, 뭐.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제가 벤츠가 사실은 차를 잘 만들어요. BMW보다 뼈다귀도 잘 만들고. 근데 제가 벤츠는 E부터 타시라라는 맨날 얘기를 하잖아요.
아, E클래스부터.
E클래스부터 타시라. 근데 그 밑에 건 사실 다 안 좋아. 뭐 SUV가 됐던 뭐가 됐던 사실 다 별로야. 그냥 E 아니면 S야. E 아니면 S인데, E 아니면 S인데 문제는 뭐냐면은 원가 절감을 얘네들이 이상한 데서 하는 느낌이 나요.
세단만. 아,
그러니까 C는 내가 싫어하는 이유가 얘네가 뭔가 애매하거든. 그러니까는 E를 팔기 위해서 C는 작게 어쩔 수 없이 작게 만든 느낌이 나.
아,
오케이, 이건 어쩔 수 없다는 걸 알겠어.
음, 음,
근데 옛날에는 시트 진짜 좋거든. 내가 타던 시트 되게 편해.
음. 그랬어?
근데 그래요.
난 모르지.
네, 그래요. 네, <laughs> 여러분.
난 몰라.
네, 그래서 참고하시고요.
내가 탄 건 다 허리 아팠어.
<laughs> 지극히 개인적인 느낌이고요.
네.
네, 그런 소문이 있었다.
제가 원래 꾸부정하고 자세가 안 좋아서 그럴 수 있죠, 뭐.
그럴수록 좋은 시트에 앉아야 됩니다. 네.
아, 아무튼 그래요.
네.
경험을 해보니까 카니발이 짱인 것 같아요.
카니발?
예.
아, 근데 뒤에 못 타. 아, 그게 진짜 너무 안 좋아.
카니발 혼자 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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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좌석에.
아, 혼자 탈 건데 카니발을 왜 탑니까? <laughs> 아, 그렇죠.
가운데 자리에.
카니발은, 그러니까 사실 모터클립에 질문 들어오는 거 중에 거의 한 3분의 1은 7인승에 대한 애매함이야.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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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7인승을 살 것인가?
음,
아니면은 카니발로 갈 것인가?
음,
그러니까 팰리세이드 나오면서 그럼 팰리세이드 7인승 어떻습니까? 라고 물어보는데 3열은 다 별로예요.
음, 음.
3열은
아, 카니발도 3열 타봤는데 괜찮던데?
키가 아니야.
그래? 난 괜찮아.
고속도로만 가서 그래.
어,
국도로 가면은
아,
뒤에 머리가 닿아요.
음,
그리고 카니발은 6인승이야. 그러니까 11승인데 6인승이야.
11인승도 있죠.
더 못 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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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게 제일 큰 단점이면 단점이고, 그래서 그러니까 정말 사람을 태우는 게 목적이라면 스타렉스로 가야 되는 거고, 스타렉스는 운전석만 불편해.
어, 음, 아하, 음,
근데 카니발은 운전하는 사람은 진짜 편해.
음,
운전하는 것도 차가 길다는 생각도 못 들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3열을 타는 사람은 죽어.
음.
진짜 멀미나.
3열 안 태우고 4명?
4명? 4명 편히 탄다? 그럼 카니발 뭐 하려고 사?
전용 차선 타게. <laughs>
6명 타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아이, 선텐 진하게 하고.
<laughs> 안 돼, 안 됩니다.
안 됩니까?
안 됩니다.
걸립니까?
아, 걸리죠.
걸려요? 선텐 진하게도 걸려요?
걸리죠.
그래요?
네. 그래서 팰리세이드가 3열 막 잘 나왔다고.
팰리세이드는요? 음, 음,
아, 또 언론 플레이 겁나 했어, 현대 애들이.
원풀이야?
그거, 아, 진짜 한 시간만 타보라 그래, 3열. 아, 암튼 그래서 최근에 그
에스컬레이드는요?
에스컬레이드가 뭐지? 아, 그것도 뭐 크게 대신 그거는 넓어요.
음.
불편하진 않아요.
그래서 그 최근에 그분 닉네임이 무엇이더라? 아무튼 그분은 7인승 파시고 두 대로 운영하시기로.
아, 음.
가장 현명한 방법이에요. 7명이 움직여야 될 때는 차를 두 대를 타면 됩니다, 여러분.
시에나는요? 시에나?
<laughs> 시에나 괜찮아요.
음,
시에나도 괜찮은데 그거는 3년 좀 덜 하긴 해요.
음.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지? 카니발이 더 스포티해요, 시에나보다.
아하, 아하.
그래서 뒤가 맞아, 그 3열 타봐야 돼. 내 진짜 씨, 욕을 3열 타고.
음,
그러니까 앞에 운전자는 몰라.
음.
3열이 얼마나 통통거리는지를 전혀 몰라.
그렇군요.
턱 넘을 때마다 <laughs> 점프가 씨,
난 안치가 작아서 괜찮을 것 같은데.
다리가 기시죠.
그쵸.
<laughs>
맞아.
유독 내가 앉을 키가 크네요. 그러고 보니까. <laughs>
아, 맞아. 나 BM은 또 내 단점, BM이 안 맞는 게 있다, 운전할 때.
뭐가 안 맞아?
다리에 맞추면 팔이 짧고, 최대한 당겨도, 어, 어.
요거 오잖아. 아, 그래? 아쉽네.
팔에 맞추면 다리가 찡기고, 어. 세상에 뭐 다 기성복이니까요.
네.
맞춤 정장이 아니니까.
그래서 뭐 7인승 얘기를 마무리를 하자면은 네, 그렇게 하세요. 두 대로 움직이면 됩니다. <laughs> 꼭 한 대를 하신다면은,
그게 안, 그게 안 되니까 한 대 찾는 거 아니야.
꼭 한 대 찾으신다면은 지금 카니발 말고 요 전 카니발.
<laughs>
제가 항상 강추하는 차.
음,
그거 정말 잘 나온 차예요, 여러분.
음,
V6 LPG 모델.
음,
진짜 좋아요. 연비도 잘 나오고 사실 내구성 짱 좋고, 저희 저 아시는 분 중에 아들 셋 키우시는 분이 계세요.
음, 음, 음,
그분이 애들 태우고 다닐 때 그 용도로 산 거예요. 심지어 렌터카용으로 3년 됐는데 27만 된 차를 사신 거야.
음,
정말 싸게.
음.
<laughs> 렌터카 끝나면 이제 일반인은 살 수가 있거든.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laughs> 27만 원 탔어.
운 좋다.
근데 그분이 갖고 와서 한 10만 더 탔거든.
어, 우와.
고장이 안 나.
어,
물론 뭐 하체는 손을 싹 보셨는데 그 뭐 고장 나기 전에 손을 보신 거니까.
음,
저는 그래서 그거를 진짜 강추하는 사람들이 워낙에 그 디자인이 잘 나왔잖아. 요번 지금 팔고 있는 카니발이.
음, 음,
아, 근데 좀 나는 그 차는 운전하는 사람한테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음,
연예인들은 아마 알 거야. 옛날 카니발이 훨씬 좋았다는 거를.
음.
<laughs> 그래서 그 7인승 필요하시면 요즘 한 1,000만 원이면 상태 좋은 거 사니까 그런 거 사시고요.